자, 우리가 무리수가 뭐에 어, 무리수가 있으면 우리가 유리화를 시켜줘야 되는데 하는 방법은 어, 루트 이, 똑같은 루트 이를 위아래 곱하면 됩니다. 그런데 실제로 곱하기 루트 이, 곱하기 루트 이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어, 우리가 대부분 간단한 문제들은 머리셈으로 해야 돼. 그래서 여기에 루트 이를 곱하면 이분의, 그 다음에 위에 루트 이를 곱하면 삼 루트 육이 됩니다. 루트 이랑 루트 삼을 곱하면, 그래서 a 값은 육 앞에 있는 계수니까 이분의 삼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식도 유리화 해보면 위아래 루트 오를 곱할 겁니다. 루트 오를 곱하면 여기는 오, 삼, 십오가 되고, 그 다음에 루트 오를 곱하면 이십 루트 오가 된다. 그러면 약분해버리면 삼분의 사 루트 오가 된다. 그래서 b 값은 삼분의 사가 될 겁니다. A, b의 값을 구하라고 했으니까 이분의 삼이랑 삼분의 사를 곱하게 되면 약분해서 답은 어, 이가 되겠다.